안녕, 좋은 아침.
어, 릴리야 안녕?
오, 릴리야, 오늘도 완전 예뻐.
안녕, 카덴. 필립, 아침부터 부담스럽게 왜 이래?
릴리, 좋아.
응? 마크, 뭐라고?
뭐야 너, 갑자기 릴리 당황스럽게 무슨 뜬금 고백이야?
응? 난 좋은 아침을 말한 건데.
그래? 그럼 네 이름도 마크니깐.
어, 선생님 오셨다. 자, 여러분. 내일은 소풍 가는 날인 거 알죠? 다들 준비물 잘 챙겨오고 내일은 절대 지각하면 안 된다. 그럼 다들 수업 잘하고 자세한 건 종례 때 알려줄게요. 릴리야, 아까 놀려서 미안. 혹시 내일 차에서 누구랑 앉아? 아직 안 정했으면 나랑 앉자. 내가 내일 차에서 진심으로 사과할게. 잘생긴 내 얼굴을 보면서 화를 풀었으면 좋겠다.
마크. 차 안에서 사과하겠다고? 방금 사과했잖아. 난 괜찮아.
마크, 너 이 행동 빠른 자식. 계속 이런 식으로 선수를 치네. 릴리야, 나 내일 소풍 때 점심으로 최고급 한우 스테이크 싸올 건데 너도 스테이크 좋아해?
응. 스테이크 진짜 좋아하지. 맛있겠다.
아, 잘됐다. 그럼 내일 내가 네 점심까지 준비할 테니까 릴리 넌 그냥 몸만 오면 돼.
어? 좋긴 한데, 그건 좀 부담스러운데.
뭐가, 친구끼리 어때? 대신 나랑 차에서 같이 앉자.
뭐야, 필립, 나는 친구 아니야? 내 건 없어? 그리고 릴리는 방금 나랑 약속했다고.
너한테 줄 스테이크는 없거든? 그리고 릴리가 너랑 앉겠다고 대답하지도 않았고.
아, 릴리는 역시 인기가 너무 많아. 아침에 인사하면서 내일 차에서 같이 앉자고 말해보려고 했는데. 에휴.
얘들아, 싸우지 마. 알겠어. 그럼 둘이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이랑 앉을게.
좋았어.
가위바위보. 아싸, 이겼다. 아하하하하.
에잇, 야, 다시 해. 가위바위보는 3세판인 거 몰라?
갑자기 말 바꾸지 마. 비겁한 자식.
얘들아, 그만, 그만! 필립이 이겼으니까 내일 나는 필립이랑 앉을게.
하하하하. 최후의 승자는 나라고.
이씨, 내가 먼저 말했는데 저 자식 끼어드는 바람에. 필립 부럽다.
릴리야, 여기야, 여기.
어, 필립, 안녕.
릴리야 안녕? 저 혹시
응, 카덴 안녕? 무슨 일이야?
이거 차 안에서 먹어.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딸기맛 맛있쭈잖아? 고마워, 카덴. 잘 먹을게.
응. 그럼 난 이만.
응.
릴리야, 어서 와.
릴리야, 다시 한번 생각해봐. 나랑 앉자.
자, 여러분. 이곳에서 구경하다가 점심 먹고 자유시간을 줄 거야. 2시까지 버스 앞으로 돌아와야 되니 너무 먼 데까지 가면 안 된다.
우와, 여기 너무 멋지다.
나처럼? <laughs>
야, 넌 또 왜 끼어들어? 릴리야, 여기 사진 잘 나오겠다. 나랑 사진 찍자.
나도, 나도, 나도 사진.
그래, 그래. 다 같이 사진 찍자. 어? 카덴! 카덴, 너도 같이 찍자.
어? 나? 그래. 좋아.
아, 내가 먼저 찍자고 했는데.
릴리랑 오붓한 시간을 가지려 했건만, 나원.
짜자잔. 공주님, 여기 최고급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아, 진짜. 공주가 뭐야. 민망하게. 우와, 근데 너무 맛있겠다.
이것이 바로 한우 2 플러스의 위엄! 입에서 살살 녹는 스테이크.
와, 필립, 진짜 치사하다. 릴리야, 밥은 잘생긴 사람과 먹어야 소화가 잘 돼. 그러니까 나랑 먹자.
어허, 자네 지금 뭐하는 겐가?
뭐? 자네?
얘들아, 진짜 그만 좀 해. 빨리 밥이나 먹자.
휴, 진짜 릴리랑 같이 밥 먹는 게 소원이다.
릴리야, 돌아갈 때도 나랑 같이 앉는 거지?
무슨 소리야? 집에 갈 때는 양보 좀 하시지.
얘들아, 나 잠깐 친구 좀 만나고 올게.
친구? 누구?
그래, 릴리야, 이따가 나랑 꼭 같이 앉자. 알겠지?
저기, 카덴.
어, 릴리야.
혹시 이따가 나랑 같이 앉을래?
응? 너랑?
응.
당연히 좋지. 고마워, 정말.
고맙기는 아까 편지 잘 받았어.
아, 그거.
카덴, 나도 네가 좋아.
릴리야, 진심이야? 나 안 믿어져.
응, 진심이야.
잘생긴 마크랑 돈 많은 필립도 있는데 왜 날?
네 편지에서 진심이 느껴졌어.
정말? 고마워.